팔월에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관련해서 이제 몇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네.
우선 이 엠에스시아이가 뭐고 rebalancing은 뭐 어떤 기준 절차를 밟아서 하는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제 모건 스탠리 지수예요.
예.
여기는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외국에 있는 인덱스 펀드들은 유럽계는 에프티에스이 지수, 그러니까 Financial Times Stock Exchange 지수라고 있어요.
예.
이제 그, 그대로 유럽에 있는 펀드들은 추종을 해서 매매를 하고,
그거를 흔-, 흔히 이제 벤치마크 한다고 그런 거죠?
그렇죠. 예, 거기에 이제 그 한, 한국물 살 때 요 종목은 비중 얼마, 요 종목은 얼마 이렇게 사라고 쭉 이제 리스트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유럽계는 영국에 있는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만든 인덱스대로 하고, 이 미국계는 모건 스탠리에서 만든 그 지수가 있어요.
예. 예.
그걸 모건 스탠리 씨아이니까 씨아이는 제가 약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하여튼 모건 스탠리 인, 인, 네, 인덱스 지수예요.
저희가 자막 달아드리겠습니다.
그 인덱스 지수인데, 어, 우리 모건 스탠리 인덱스 지수 엠에스시아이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네 번 rebalancing을 해요.
예.
어, 그래서 그때가 되면 이제 오월, 오월에서 두 달 빼니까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 이렇게 네 번 동안 하고, 어떤 데가 그 우리나라의 시가총액 마켓으로 와서, 마켓 캡으로 봤을 때 제가 볼 때 한 사 점 오조가 기준인 것 같아요.
예.
마켓 캡이 사 점 오조가 정도 넘어가게, 어떤 기업이 넘어가게 되면은 한 사 점 오조당 한 천억 정도 수급, 걔들이 천억어치를 사야 돼요. 사야 되는데, 어, 가령 이제 이번에 들어가는 게 저게 있잖아요. 제이아이피 엔터.
예.
걔가 오늘 뭐 십몇 프로 오르고 그래가지고 걔도 시총이 한 사 점 팔조, 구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대략, 예.
그러니까 팔월 십일일 날 발표할 텐데 걔는 그냥 들어갈 것 같아요, 무조건. 들어가고 그러면 걔는 팔월 삼십일일 날 인덱스 펀드에서 그만큼 사는 거예요. 천억어치 사는 거고, 이제 문제는 이 에코프로잖아요.
예.
에코프로가 전에 들어갔으면 이 사단이 안 났을 거예요.
거의 뭐 이제 열 배 거의 다 된 거 아닙니까? <laughs>
시가총액이 사 점 오조가 아니라 지금 삼십칠조가 돼버렸으니까 얼마를 사야 되냐면 구천억어치를 사야 되는 거예요.
예.
사 점 오조당 제가 한 천억 정도라고 제가 어바웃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냥 여덟 배, 아홉 배니까 팔천억, 구천억, 뭐 주가에 따라 다르겠죠.
예.
위로 더 올라가면 이제 난리 난 거죠. 그러면 구십만 주, 백만 주 사는 건데 그게 쉽겠냐고요. 어?
그럼 이 지수에 편입되면 우선 그 종목에 가장 좋은 건 그런 기관의 자금이나 흔히 얘기하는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는 게 일단은 좋은 겁니까?
네, 네.
근데 패시브 자금은 정확히 언제 들어오냐면 팔월 삼십일일 날 들어와요.
예.
그전에는 못 들어와요.
아.
왜 못 들어오냐면 인덱스 펀드이기 때문에 그날부터 편입됩니다 하고 하면 그날 종가로, 그러니까 팔월 말일 날 사가지고 샀다는 거는 이제 구월 일일부터 인덱스의 그, 그 등락이 수익률에 나오게 되기 때문에 어떤 인덱스 펀드도 미리 살 수는 없어요.
예.
그 대신에 그걸 알고 다른 투자자들이, 외국인들이 혹은 국내 기관들이 그걸 사는 거죠. 미리 사가지고 팔월 삼십일일 날 동시호가에 던지는 거죠. 어, 아마 팔, 네네네.
그, 그 수요에 이제 팔아 버리는 거군요.
그래서 거기 엑싯하고 나오는 건데, 어, 그래서 막상 이제 팔월 삼십일일이 되면 내리기도 해요.
고전에 오르고. 예.
네, 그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어, 네, 네, 네.
아, 그건 좀 알아야 되겠네요. 투자하시는 분 입장에서.
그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요것도 알고 계시면 좋은 거죠. 한 사 점 오조가 되면 허들이다. 그러면 가령 지난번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상, 들어갔잖아요. 그 사 점 오조가 훨씬 넘어서. 이번에도 만약에 폴란드에서 수, 그 수주가 됐더라면, 수출입은행 증자가 돼가지고 그랬더라면 현대 로템도 엠에스시아이 들어갈 뻔했어요.
이, 지금 이제 오늘 녹화하는 날이 이십오 일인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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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칠월. 자, 이 편입 뉴스 주가에 이미 다 반영됐다고 봐야 하는 겁니까?
네.
아니면 앞으로도 조금 여력이 더 있다고 봐야 됩니까?
아, 최, 최종적으로 엠에스시아이에서 발표하는 거는 팔월 십일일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의 애널리스트 분들이 이거를 quant 애널리스트 분들이 이거를 이제 각 증권사의 quant 애널리스트 분이 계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번에 편입 부분은 누구다 누구다 이렇게 막 거기다 나오잖아요. 나오면 거의 거의 정확해요. 왜 정확하냐면은 아니, 뭐 별다른 어려운 분석이 필요가 없어요. 뭐 사 점 사조, 오조. 그러니까 그거는 어떨 때는 사 점 삼조가 될 수도 있고, 그건 코스피 전체가 주가 지수가 내려오면은 거기 이제 그, 그것도 같이 또 떨어지겠죠.
예.
지금 지수 레벨에서 제가 봤을 때 한 사 점 사조, 오조 그 사이가 커트라인인 것 같아요.
음.
음.
에코프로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사실 뭐 워낙 많이 오른 주식이고 또 뭐 공매도도 좀 도와준 <laughs> 측면이 있고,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이번에 에코프로가 편입이 된다면 이것도 또 추가 상승 여력이 되는 겁니까?
네. 네.
어떻습니까?
그걸 지금 시장이 좀 반영하고 있는 거라고 보셔도, 어,
이미. 예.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는 게 좀 안전하긴 하겠군요.
그렇죠. 그게 좀 이제 좀 뭐라 그러나요?
예.
그러니까 변동성을 좀 줄이는 길 아닌가 싶고, 다만 그래도 여기, 여기 지금 숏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네.
요 골탕을 더 먹이고 <laughs> 해야지. 이게 그리고 에코프로는 진짜 그 돈 많으신 분들이 투자하는 분들도 제법 있, 있으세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떤 분이 뭐, 뭐 이렇게 뭉태기로 많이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전 국민들이 그냥 열 주, 다섯 주 이러면서 아이고 우리 불쌍한 우리애, 우리애 이러면서 그냥 사시고 안 팔아요. <laughs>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혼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그 저기 주식 투자하시면서 제 유튜브 댓글에 가끔 그래요. 자기가 그 당신께서 살면서 이런 적이 처음이래요. 아니 뭘 사서 수익률이 막 <laughs> 몇백 프로 나오고 이게 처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조금 이렇게 헤어컷도 하고 이렇게 또 그렇게 하시는 게 안전하다 이러면, 그 대신에 이제 여기 공매도 세력이 코를 끼어 있단 말이에요. 이왕 우리가 그동안 당한 게 얼만데, 진짜 그동안 우리 증시에서 얼마나 많이 그분들에게 당했는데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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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제가 우리 급, 제 교실 급훈에 이기는 전쟁만 하자는 급훈이 있어요. 이번에 진짜 제대로 이기는 전쟁 해가지고 아주 그냥 홀딱 벗겨 먹읍시다.
하여간 뭐 참 개인 이 신문 기사도 최근에 보니까 많이 산 열 종목 중에 다섯 종목을 어, 수익률이 상당히 높은데 개인 투자가들이 많이 사셔서 야 이것도 참 변화된 모습이다 이제 그렇게 느꼈었습니다.
아, 얼마나 다행입니까, 진짜.
예, 예.
판판이 당하기만 하다가 진짜 이거는 아마 우리 증시 역사에 그 진짜 기록될 겁니다. 어, 진짜 그, 그를, 그럴 정, 정도의 어, 큰 구조적인 변화가 아, 원래 있지 않느냐 싶어요.
또 하나 지금 이제 개인 투자가들 약간 좀 신경 써야 될 거 아닌가 해서 이제 여쭤보는데 이게 이제 증시가 조금 분위기가 풀리고 하니까 아이피오 시장이 이제 슬슬 좀 <laughs> 풀리는 것 같아요.
네, 네.
공모주 받으려면은 뭐 이제 증거금도 내야 되고 좀 개인 입장에서는 품도 좀 팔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품 파는 만큼 재미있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단기로 나오면 커피값은 벌어요. 근데 오래 들고 있으면 거의 코를 낀다고 보시면 돼요. 많은 아이피오 하는 기업들이 언론에 다 홍보를 하잖아요.
예.
신문이, 신문의 기사인 것처럼 나오지만 사실상은 그 협찬금을 내고 그 기사를 실어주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상장을 하기 위해서 미리 오랫동안 그 임박한 이, 삼 년간의 숫자를 마사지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좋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지나간 제가 삼 년치 우리나라의 신규 상장한 기업들의 현재 주가를 봤는데 그중에 거의 칠십 몇 프로가요.
예.
공모가보다 한참 밑에 내려가 있어요. 진짜 뭐 처참해요. 처참해요. 그래서 그 칠십 퍼센트 아니, 아니, 아닌 것들, 그럼 삼십 퍼센트는 올랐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거의 다 오른 게 아니라 저거예요. 저 뭐, 뭐죠. 스펙. 어? 그럼 진짜 오른 종목은 진짜 찾아보기 어려워요. 그 지금도 또 그 공모주 시장을 흥행하기 위해서 감독 당국에서 그 가격 변동폭을 사백 퍼센트까지 올려놨잖아요. 그럼 거기 이제 불나방 <laughs> 이제 신규주 좋아하시는 이 증시의 매매 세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분들 와가지고 이제 장난치다가 조금 있으면 저 밑에 내려가 있고 그럴 거예요. 미리 상장을 앞두고 예쁘게 보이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그, 아니, 업력이 오래되고 증시에 오래 있으면서 매 분기 실적 공시를 몇 년, 몇 년치를 보고 투자해도 돈 벌까 말까인데 새로 덥석 올라온 기업을 사가지고 장기 투자를 해서 돈 벌겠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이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공모가를 정할 때 이미 동종업에 속하는 거에 valuation을 다 땡겨서 공모가에 넣었어요. 이미. 넣고 심지어는 공모가를 높게, 높게 하기 위해서 자기 동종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증시에 몇 개 사례가 있어요. 그 사실은 노래하는 회사인데 우리는 플랫폼이라 그래가지고 그때 인기 있던 플랫폼에서 valuation 갖고 오기도 하고, 어떤 게임 회사는 우리는 엔터라고 그러면 엔터 미국에 있는 디즈니의 그 valuation 갖고 와서 뻥튀기 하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절대로 우리 공모주에 속으시면 안 돼.
이게 이제 사실은 공모주 단계에서는 대표님 잠깐 말씀하셨듯이 이게 뭐 약간 좀 우스갯소리지만 이제 커피나 좀 한 잔 마실 정도 재미로 하는 거는 뭐 괜찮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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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 그건 괜찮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되게, 어, 상장한 직후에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간 분들 많으세요.
네.
근데 이게 사실 검증 기간을 지나지 않아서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새로 상장한 회사 투자하는 뭐 요령이라고 할까요? 주의점 이런 건 어떤 게 있습니까?
공부 많이 하셔야 되고요. 공부 많이 하셔야 되고, 상장을 지금 하는데 이 회사가 창업한 거는 오래됐다 그러면 믿을 만한데, 비상장 시절에도 매년 실적을 공시하거든요.
예.
그거를 저기 그 키스라인인가 뭐 하여튼 그거 공시를 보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쭉 보고 이 한 십 년 전부터 꾸준히 우상향 추세를 그리고 있다. 그럼 그건 믿어도 돼요.
예.
그런데 상장하기 이 년 전부터 그 전까지는 바닥을 기다가 이때부터 실적이 갑자기 좋아지기 시작했다. 그거는 백발백중 의심해야죠. 어, 백발백중 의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업의 본질상 이런 거 있, 있어요. 우리 코로나 때는 바이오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예.
그죠? 그럼 요새는요, 또 에이아이가 유행이잖아요. 그럼 또 에이아이 비스무리한 것들 많이 올라와요. 사실상은 보면 그냥 단순한 반도체 하청 회사인데 무슨 코스닥의 대언이 뭐 이러면서 막 올라오는 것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거 다 진짜 정말 아, 아닌 것 같아. 진짜 아닌 것 같고, 그걸 그, 그 뭐라 이렇게 갑을 관계, 누가 누구에게 납품을 하고 납품받는 배경이 친척 관계에서 하는 건지 기술, 기술이 있어가지고 납품하는 건지 단가는 어떻게 받는 건지 그리고 언제부터 실적이 나온 건지 갑자기 늘어난 건 아닌지 이런 걸 다 스스로 공부해서 알아야 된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또 그, 그 특히 신규 아이피오를 할 때가 되면 언론 기사가 많아요. 예, 예. 그건 잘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그, 그, 그 기사 보고 거기 나온 전망대로 앞으로 이 회사가 진짜 끝내주는 회사가 되겠지 하고 투자를 하다 보면 일 년 있으면요. 일 년만 지나면 알아. 실적이 갑자기 나빠져요. 예, 실적이 갑자기 나빠진다고. 그런 기업들 무지 많아요. 진짜. 한 신규, 신규 상장률 칠십 퍼센트는 그렇다고 봐야죠. 그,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새로운 종목이 상장되면 공부는 또 해, 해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정말 좋은 회사가 섞여 있을 수가 있으니까.
네.
신규 상장주 중에 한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정말 좋은 기업이 그 안에 섞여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게 아이피오 과정에서는 대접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때는 뭐 인, 인기도 없고 그러면 뭐 그, 그래가지고 주가가 저 밑에서 시작하기도 해요. 근데 뭐 나중에 되면 그런 게 다섯 배, 여섯 배 오르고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 이 개인 투자자는 이 신규 아이피오 한 기업은 웬만하면은 투자를 좀 삼가하는 게 좋다. 이렇게, 예.
한 일, 일 년쯤 지나서, 일 년쯤 지나서 일 년 뒤에 실적 나오는 거 보고 해도 늦지 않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굳이 하신다면 공모가의 적정성을 이제 판단한 게 핵심인데 결국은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주가는 기업이 만드는 거니까 결국 이 기업, 이 원칙이 신규 공모주에도 해당이 되는 거군요.
어려워, 그게. 예, 어려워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공모가의 적정성을 개인 투자가 차원에서 찾아내기가 어려워요. 거의 다 거기에 봐보세요. 공모가가 비쌀수록 기업도 좋죠. 그 다음에 그걸 중개하는, 그러니까 그 아이피오를 등록시키고 나서 수수료를 받는 증권회사 아이비본부의 입장에서도 공모가가 비싸면 별, 비쌀수록 돈을 많이 챙길 수 있잖아요.
예.
수수료율을 챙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우리 개인 투자자나 일반 투자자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공모가가 비쌀수록 좋아지는 그 수익 창출 구조라. 그러면 <laughs> 양심적으로 싸게 해 줄까요? 어. 아, 이것도 이, 이러면 또 우리 아이피오 하시는 분들한테 혼난다, 나 진짜.
아니 근데 개인 투자가들이 사실 신규 아이피오 한 회사 잘못 들어갔다 참 손해보는 경우가 많으셔서 제가 그래서 굳이 별도로 좀 여쭤본 거예요.
내가 그거요, 그거 데이터가요, 진짜 케이아이엔디에스인가?
예.
카인드스인가?
예.
그 저기 거래소에 이거 있어요.
예.
거기 보면 나와요. 신규 상장 종목을 sorting을 하시면 돼요. 이천, 가령 올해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 그러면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까지 상장된 종목 리스트 딱 클릭하면 쫙 나와요.
엑셀표로 받을 수 있죠.
예, 예, 예. 엑셀표로도 나오, 나오고, 이, 거기 보면 등락률도 나와요. 아, 친절하게 안내돼 있어요. 보시면 아마 혀를 내 들으실 겁니다.
이건 투자하시는데 좀 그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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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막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짜리도 있어. 그것도 상장한 지 일 년도 안 돼가지고.
아이고, 참 정말.
<laughs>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아닙니다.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 많이 신경 쓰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